그럼 접착력은요? 접착력은 어때? 여기는 칠 점 일. 자, C 줄눈제는 칠 점 일, 오른 줄눈제는 칠 점 육. 줄눈 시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줄눈제, 이의를 제기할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럼 그 중요한 줄눈제에 대해서 알아보면 에폭시 시대에서 폴리우레아 시대로 넘어왔죠. 왜일까요? 물론 에폭시 중에서 무광 에폭시가 있지만 그것은 제외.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곰팡이 방지와 오염 방지가 탁월한 유광 줄눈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에폭시는 황변, 백화가 있었죠. 자, 이것 때문에 많은 에이에스가 일어났었습니다. 판매처와 시공사장님들이 엄청 많이 고심을 했죠. 그래서 드디어 폴리우레아라는 걸 발견해서 줄눈제에 접목을 시켰습니다. 폴리우레아는 황변과 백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에폭시의 장점, 단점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우레아의 장점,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폭시보다 폴리우레아가 줄눈제를 사용하기에 너무나 장점이 많기 때문에 폴리우레아 줄눈제가 도입된 겁니다. 그럼 우리는 폴리우레아 여기만 딱 띄어서 한번 보시죠. 자, 폴리우레아 시대죠. 그러면은 폴리우레아 줄눈제의 성능을 가장 뛰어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고형분을 최고로 높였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 고형분이라는 것은 순수 폴리우레아 줄눈제 A가 있어요. 자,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요만큼이 고형분, 요만큼 첨가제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첨가제가 휘발돼서 없어지는 휘발분이에요. 성질이 그래요. 그런데 이 첨가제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줄눈제에 접목시키기 위해서는. B 줄눈제가 있어요. 줄눈제를 백 퍼센트 이렇게 봤을 때 B 줄눈제는 팔십이 퍼센트 그 정도가 고형분이다. 나머지 자, 이 부분이 첨가제 휘발을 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 이 첨가제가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많이 차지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아무리 줄눈 시공을 원리 원칙대로 하고 이쁘고 튼튼하게 시공을 하고 타일 색상에 맞게 잘 시공을 했다 해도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삼 년이 가고 점점 줄어들게 되죠. 요만큼의 휘발분을 가진 애들하고 이렇게 많은 휘발분을 가진 애들은 얘가 더 탈락의 위험, 수축의 위험, 떨어지는 위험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어떤 줄눈제를 사용했는가에 따라서 줄눈제의 수축률을 보여드렸죠. 그 영상을 보고 정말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이런 이유로 폴리우레아 줄눈제는 고형분을 높여야 된다.
그럼 접착력은요? 접착력은 어때? 지난번 고용분 수치를 비교하면서 보여드렸던 케이씨엘 한국건설 생활환경시험연구원의 시험 성적서입니다. 에이씨 줄눈제, 오른 줄눈제, 현재 시공사장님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메가톤급 줄눈제입니다. 오늘은 접착 강도를 한번 볼게요. 접착 강도가 여기는 칠 점 이, 여기는 칠 점 일, C 줄눈제는 칠 점 일, 오른 줄눈제는 칠 점 육. 접착력 테스트는 시멘트와 시멘트 사이에 줄눈제를 붓고 다 굳은 다음에 양쪽에서 잡아당겨서 떨어질 때까지, 시멘트가 부서지면서 떨어질 때까지의 강도를 재는 테스트인데요. 오른 줄눈제가 칠 점 육으로 가장 우수하게 나왔습니다. 접착력이 가장 우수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 줄눈제는 줄눈제에서 가장 신상품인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건데요. 얼마나 그동안 줄눈제의 단점들을 그 많은 세월 동안에 보면서 보완해서 나왔겠습니까? 요즘에 오른 줄눈제를 파격적으로 또 상식적이지 않은 초대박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줄눈닷컴에 오른 줄눈제가 있습니다. 오른 줄눈제가 줄눈닷컴에 오기까지 많은 유통과정이 있겠죠. 이 단계 단계마다 업체분들의 인건비 등 마진율 다 희생해서 최소화해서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줄눈닷컴도 마찬가지로 마진율을 줄이고 최소화한다로 해서 그 가격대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오른 줄눈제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줄눈닷컴의 노력만으로서는 이게 안 됩니다. 이분들의 희생이 있었죠. 영원히 희생을 하게끔은 안 되겠죠. 조만간에 정상가로 판매가 되겠지만 지금은 줄눈시공 사장님들이 많은 혜택을 받고 계신 겁니다. 오늘 저희 오른 줄눈제의 접착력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